안녕하세요. 축구 소식을 전해드리는 후니나루입니다. 오늘은 손흥민 선수의 팀인 토트넘에 관한 이적설을 준비해봤습니다. 최근 감독 부임으로 떠들썩한 토트넘인데요. 토트넘이 16일 폰세카에게 새 감독직을 부여할 것이다 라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폰세카는 파비오 파라티치 단장이 진행한 인물입니다. 파라티치는 토트넘의 새로운 이적 디렉터입니다. 첫 임무로 그는 as로마 시절에 금전적으로 효율적인 선수단 운영을 했던 폰세카 감독을 적임자로 생각한 것입니다. 계약 기간은 3년이고 영국 매체 가디언은 폰세카 감독은 주제 무리뉴 후임에 합의했고 3년 계약에 서명했다. 기존 2년에 1년 연장 옵션이라고 보도했습니다. 파라티치는 유벤투스 스카우터와 단장으로 10년 넘게 일하면서 세리에A 정보력이 높습니다. 골키퍼를 제외한 모든 포지션에 보강을 계획하고 있는 가운데 이탈리아 삼프도리아 소식을 다루는 삼프도리아 뉴스 24는 삼프도리아 윙어 미켈 담스고르가 토트넘의 첫 번째 영입이 될 것이라고 15일 보도했습니다. 담스고르는 이번 시즌을 앞두고 노르웨이 FC 노르셸란에서 삼프도리아에 합류했고 35경기에 출전해 2골 4도움을 기록했습니다. 또 덴마크 대표팀에서 3경기에 출전해 2골을 기록했고 유로 2020 덴마크 대표팀에 선발됐습니다. 담스고르는 개인기와 속도를 활용한 드리블 능력을 갖고 있고 왼쪽 측면에서 오른발로 침투하는 플레이를 즐기는 점을 봤을 때 분명히 토트넘에서 손흥민의 장기적인 후계자가 될 수 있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그 밖에 토트넘의 가장 약점으로 꼽히는 수비수들의 보강도 이뤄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탈리아 칼치오 메르카토는 15일 다수 클럽이 유벤투스 소속이자 터키 국가대표 수비수 메리흐 데미랄에게 관심을 갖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데미랄은 2019년 여름 사수올로에서 유벤투스로 이적했지만 2019-2020 시즌 리그 6경기 출전에 그쳤습니다. 유벤투스는 최소 4천만 유로의 이적료를 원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2년 전 사수올로에서 데려오면서 지불했던 1,810만 유로의 2배 넘는 금액입니다. 토비 알더베이럴트는 나이가 찼고 에릭 다이어와 다빈손 산체스는 불안합니다. 파라티치가 유벤투스 시절 데미랄을 영입했던 만큼 누구보다 장점을 잘 알고 있습니다. 또한 AS로마의 핵심 센터백인 잔루카 만치니도 이적 대상에 넣었습니다. 만치니는 폰세카 감독이 AS로마에서 중용했던 선수입니다. 지난 시즌 4골을 넣을 만큼 득점력도 있으며 가치 평가는 3천만 유로로 비교적 저렴한 편입니다. 하지만 로마가 순순히 그를 보내줄지는 미지수입니다. 이외에도 미드필드에서 AS로마 소속인 로렌초 펠레그리니와 곤살로 비아르도 후보로 꼽히고 있습니다. 펠레그리니는 로마의 주장이고 지난 시즌 리그 7골 7도움을 터뜨리면서 공격의 핵심입니다. 몸값은 4천만 유로로 싼 편이지만 핵심 선수이기에 영입은 쉽지 않을 전망입니다.
무리뉴 감독 스타일상 가장 적합한 선수로 꼽히기 때문에 절대로 놔줄 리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폰세카 감독이 전 소속팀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했던 이들을 토트넘으로 데려와 새로운 토트넘을 만드는데 중심적인 역할을 맡길 계획이라는 게 현지 언론들의 전망입니다. 그런데 토트넘에서 경질된 뒤 AS로마 지휘봉을 잡은 무리뉴 감독 역시 토트넘 선수들을 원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져 있는 상황입니다. 감독에 이어서 선수까지 스왑들이 이루어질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특히 이 가운데 만치니의 토트넘 이적이나 라멜라의 AS로마 이적은 실현 가능성이 큰 것으로 현지 언론들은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토트넘 선수 중에서 이적설이 돌고 있는 선수는 누가 있을지 알아보겠습니다. 케인 선수는 워낙 많이 다룬 내용이기에 앞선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손흥민의 팀 동료이자 토트넘 중원의 핵심 선수 중 한 명인 무사 시소코가 나폴리 이적 임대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시소코는 이달 초 풋메르카토와의 인터뷰를 통해 나는 문을 닫지는 않을 것이다. 새로운 도전이 필요하다면 내가 무엇을 하게 될지 보게 될 것이라고 말하며 이적 가능성을 언급했습니다. 또 다른 선수로는 세르주 오리에가 토트넘을 떠나 전 소속팀 파리 생제르맹으로 이적하고 싶다는 의사를 밝혔다는 보도가 이어지고 있고, 영국 풋볼 런던은 팀을 유럽 대항전으로 이끈 후안포이스가 다음 시즌에도 비야레알에 남을 것이라고 전해 완전 이적까지 고려하고 있습니다. 스티븐 베르바인 또한 1년 반 만에 다시 네덜란드 팀인 아약스로 연결되고 있습니다. 앞서 언급했던 것처럼 무리뉴 감독도 이번 여름 AS로마 재건을 위해 에릭 다이어, 피에르 에밀 호이비에르, 위고 요리스 등 토트넘 시절 제자들을 데려가고 싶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토트넘의 대대적 변화는 앞으로 손흥민이 이적을 하는데 굉장히 영향을 끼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치열한 오프시즌을 맞이하고 있는 가운데 누가 살아남고 누가 떠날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않으셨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축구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